플라네르 걷기, 도시를 걷는 산책의 미학 제대로 걷기 15화. 지금 우리는 어디론가 가고 있을까요? 아니면 단지 걷고 있을 뿐일까요? 도시의 길 위에서 누군가는 바삐 목적지를 향하고 또 누군가는 그저 천천히 아무 목적 없이 걷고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걷기 방식은 그 목적 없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된 플라네르 걷기. 한가롭게 걷는 사람, 느긋한 시선으로 도시를 바라보는 관찰자. 그들을 프랑스어로 플라네르라고 부릅니다. 플라네르는 단어 자체가 참 느긋합니다. 동사형 플라네르의 뜻은 이렇습니다. 어슬렁거리다, 느긋하게 걷다, 빈둥거리다. 하지만 이 걷기는 게으름이나 무의미가 아닙니다. 오히려 도시와 삶을 가장 깊이 있게 받아들이는 철학적인 걸음입니다. 이 개념은 19세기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습니다. 산업화가 빠르게 도시를 바꿔놓던 시기. 그 속에서 길 위의 풍경과 사람, 소리와 냄새, 그 모든 것을 조용히 바라보던 존재가 있었습니다. 그 이름이 플라네르. 시인이자 철학자였던 샤를 보들레르는 플라네르를 도시의 거울이라고 불렀습니다. 도시를 떠도는 이 관찰자, 이 사색자에 대해 나중엔 철학자 발터 베냐민도 도시 철학의 상징으로 해석하며 플라네르를 문화적 아이콘으로 확장시켰죠. 그럼 플라네르 걷기의 특징은 무엇일까요? 첫째, 이들은 목적이 없습니다. 걷는 그 자체가 전부입니다. 둘째, 그들이 걷는 공간은 도시의 골목, 광장, 시장, 카페 거리입니다. 사람의 흐름이 있고 삶의 자국이 남아있는 곳. 셋째, 이 걷기의 핵심은 관찰입니다. 건물의 그림자, 간판의 흔들림, 카페 창가에 앉은 노인의 표정까지도 그들의 눈에는 풍경이 됩니다. 넷째, 그들은 예술가이자 철학자입니다. 걷는 동안 세상을 수집하고 삶을 다시 구성하니까요. 마지막으로 이 걷기는 속도에서 벗어난 삶의 사유입니다. 빠르게 사라지는 풍경 대신 지금 여기에 있는 세계를 천천히 음미하는 일. 그것이 플라네르 걷기의 미학입니다. 이런 걷기, 파리에서만 가능한 걸음일까요? 아닙니다. 지금 이 도시에도 플라네르의 걸음이 어울리는 공간은 많습니다. 서울의 북촌, 서촌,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시간이 느리게 흐릅니다.
종로의 광장시장, 통인시장, 사람 냄새, 시장의 소리, 그 안에서 도시의 리듬이 들려옵니다. 부산 감천문화마을, 전주 한옥마을, 광주 양림동, 대구 근대골목길까지 우리의 도시에도 사람과 시간, 풍경이 공존하는 길들이 충분히 존재합니다. 중요한 건 그 길을 어떻게 걷느냐입니다. 플라네르 걷기는 지금 이 거리를 걷는 나 자신과 이 도시를 다시 연결하는 일입니다. 어디로 갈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어떻게 걷는지가 중요합니다. 오늘 하루 잠시 방향을 내려놓고 시선을 조금만 더 열어보는 걸음. 그 걸음이 삶의 감각을 다시 깨워줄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도시를 걷는 산책의 미학, 플라네르 걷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.